사무엘 하3장 다윗의 집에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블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마 아들은 암놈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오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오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의 왕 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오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오 다섯째는 스바다랴 아비달의 아들이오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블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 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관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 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 도다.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그 맹세는 곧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부엘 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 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하니 다윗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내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가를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처 미가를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스 사람의 포피 1 0 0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랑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울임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네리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아브네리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이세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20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이세에게 나아가니 다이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이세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 하리이다 시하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네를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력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네는 이미 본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대라. 요압 요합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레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 하심이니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건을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왕도 아시려니와 내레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하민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부네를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부네이 헤브론으로 돌아오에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이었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내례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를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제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탄 그 병자나 그병 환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않냐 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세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히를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르되 너희는 옷을 짓고 굵은 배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이 왕이 상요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오니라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 고내 손이 결박되지 않냐하였고 내 발이 차고에 채우지 않냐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짐같이 내가 엎드러졌도다함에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오니라. 서양의 백성이 나아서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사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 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어떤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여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이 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내래 아들 아브네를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이 깨르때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수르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리로다 하니라 아멘. 사무엘하 사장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소원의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란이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지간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감이라 베냐민 죽송 부에롯 사람 님몬의 아들이더다 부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부에롯 사람들이 기다 임미에서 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달이 저는 하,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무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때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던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개 되었더라 부에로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하나가 길을 떠나 며칠 할때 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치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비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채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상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레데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시 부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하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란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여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가쁨으로 삼았거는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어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함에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부네랜덤에 매장하였더라. 아멘.